안녕하세요. 직장 내 장애 인식 개선 교육 강사 이성수입니다. 저는 저시력 시각장애인입니다. 연극 배우로 활동하고 있고 직장 내 장애 인식 개선 교육 강사로 활동하고 있습니다. 안마사이기도 하고요. 접근성 전문가로도 활동하고 있습니다. 오늘은 여러분과 함께 장애인 고용에 대해서 이야기해 보려고 합니다. 노동은 인간의 근본이다. 여러분 혹시 이런 말 아시나요? 독일의 철학자 마르크스가 한 말인데요. 여러분은 이 말을 듣고 어떤 생각이 드시나요? 나는 가뜩이나 평소에 일복이 많아서 항상 일에 치여 사는데? 라며 약간은 불편해 하시는 분이 계실지도 모르겠습니다. <laughs> 그런데 이 말은요, 모든 인간은 쓸모 있는 존재다. 또는 모든 인간은 쓸모 있는 존재이고 싶다는 의미가 들어 있습니다. 더 나아가서 인정받고 싶고 사랑받고 싶어하는 모든 인간의 보편타당한 욕구가 함축되어 있는 말이죠. 여러분 중에 혹시 불필요한 사람이 되고 싶다거나 잉여 인간이 되고 싶어하는 분 계실까요? <laughs> 네. 단언컨대 그런 분은 아무도 없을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그것이 우리가 직장을 갖는 결정적인 이유가 되겠죠. 그리고 이것은 장애인도 결코 예외가 아닙니다. 정리해서 다시 한번 간략히 말씀드리겠습니다. 생계와 생존을 위해서 직장을 갖고 일을 하고 돈을 번다는 것은 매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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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중요한 일입니다. 그러나 우리는 인간이기에 직장을 갖는다는 것은 이 사회에 꼭 필요한 사람이고 싶고 쓸모 있는 사람이고 싶기 때문에, 인정받고 싶고 관심받고 싶고 사랑받고 싶기 때문에, 그래서 우리는 직장을 통해서 자신의 존재 가치를 실현하고자 하는 욕구가 있는 것인데요. 이것은 단순히 생계를 유지한다는 것 이상의 의미가 있습니다. 이것은 지극히 상식적인 차원의 이야기인데요. 이 상식에는 장애인도 결코 예외가 아닙니다. 자, 그럼 이번에는 우리나라의 장애인 고용에 대해서 조금 더 깊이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장애인 고용 의무 제도가 있는데요. 저는 여기서 중간에 들어있는 저 의무라고 하는 말이 너무너무너무너무 거슬립니다. 네, 정말 궁금한데요. 왜 장애인 고용제도에는 의무가 들어가야만 하는 것일까요? 이 의무라는 말은 그 말에서부터 무게감이 상당한데요. 왜 장애인 고용제도에는 의무적으로 의무가 들어가야만 하는 것일까요? 아, 정말 의무적인 의무감이 팍팍 드는데요. 네, 왜 그럴까요? 아, 네. 사실 대답은 간단합니다. 그렇게 하지 않으면 스스로 알아서 장애인을 고용하는 기업이 극히 드물기 때문이죠. 가끔 있긴 있습니다. 비록 장애가 있지만 정말 뛰어나고 특출난 장애인인 경우, 소위 말해서 슈퍼 장애인인 경우에는 굳이 의무 제도가 아니더라도 얼마든지 일자리를 갖고 자신의 능력을 발휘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이런 경우는 극히 드뭅니다. 대다수의 보통 평범한 장애인들은 사회적 차원의 지원이나 도움 없이는 일자리를 구하기가 정말 어려운 것이 우리의 현실인데요. 저는 여기서 한 가지 의문이 또 생깁니다. 뭐냐고요? 비장애인들은 엄청나게 뛰어나거나 특출난 사람이 아닐지라도 대다수의 보통 평범한 사람들도 얼마든지 직장을 갖고 일을 하는데 왜 장애인은 꼭 슈퍼 장애인이어야만 그렇게 할 수가 있는 것일까요? 장애인들 중에 슈퍼 장애인이 얼마나 될까요? 비장애인 중에는 슈퍼맨이 얼마나 있을까요? 대다수의 보통 평범한 장애인들은 정말 일을 할 수가 없는 것일까요? 네. 자, 우리나라의 장애인 고용 의무는 장애인 고용 촉진 및 직업재활법에 의거하고 있는데요. 이 법은 1990년대에 처음으로 제정되었고 2000년대에 개정되면서 그런 과정 속에 우리나라의 장애인 고용은 꾸준히 상승해오고 있습니다. 그리고 2017년도에는 2.76%까지 상승해 왔습니다. 장애인 의무 고용률이라고 하는 것이 있는데요. 공기업의 경우에는 전체 구성원의 3.4% 이상, 상시 근로자 50인 이상의 민간 기업에서는 3.1% 이상을 장애인으로 고용해야 합니다. 그렇다면 정부에서는 기업들에게 의무적으로 장애인 고용을 요구만 하고 있는 것일까요? 네, 그렇지 않습니다. 장애인을 고용하는 것이 어쩌면 비효율적일지도 몰라, 어쩌면 손해일지도 몰라 라고 알고 계신 기업주분들에게 충분히 여러 가지 지원과 혜택을 드리고 있습니다. 그렇게 함으로써 단기적으로는 장애인을 고용해도 결코 손해가 아니다라는 안도감을 주고 장애인 고용률을 높이고, 장기적으로는 그렇게 꾸준히 장애인들과 함께 일함으로써 장애인에 대한 오해와 편견이 서서히 불식되는 효과를 낼 수 있는 여러 가지 정책들을 시행하고 있는데요. 자, 그러면 그 내용 함께 보시겠습니다. 먼저 사업주 지원 제도가 있는데요. 말 그대로 사업주 지원 제도입니다. 장애인 고용 장려금 지급 제도라고 하는 것이 있습니다. 아까 말씀드린 장애인 의무 고용률을 미처 달성하지 못한 기업들로부터 고용 부담금을 걷어서 반대로 초과 달성한 기업들에게 장애인 고용 장려금으로 지급해드리고 있는 제도입니다. 작업시설, 편의시설, 부대시설 등 고용시설에 필요한 비용을 저금리로 융자해드리기도 합니다. 보조공학기기를 지원해드리고 있는데요. 예를 들면 시각장애인용 컴퓨터, 음성 증폭기 등 그 외에도 여러 장애 유형에 따른 맞춤형 보조공학기기를 지원해드리고 있습니다. 장애인 근로자를 도와줄 작업지도원을 배치할 경우에는 인건비 등 그에 필요한 비용을 지원해드리고 있고요. 장애인 표준사업장으로 인증받은 기업의 경우에는 시설을 설치하거나 개선하기 위해 필요한 비용을 지원해드리고요. 생산품 우선 구매와 세액 감면 등의 혜택이 있습니다. 그렇다면 사업주만 지원해드리고 있을까요? 물론 아니겠죠. 일하고자 하는 장애인 당사자 또한 여러 가지로 지원해드리고 있습니다. 장애인 지원제도 보시겠습니다. 자, 먼저 구직 상담부터 직업훈련, 적응 여부 등 취업 알선 지원 제도가 있고요. 기존의 통상적이었던 선훈련 후 배치 프레임을 선배치 후 훈련 프레임으로 바꿔서 중증 장애인과 중증 장애인을 고용하는 기업, 사업주 양쪽 모두를 동시에 지원해드리는 중증장애인 지원 고용제도가 있고요. 장애인들이 능력을 발휘하기에 적합한지 확인해보는 현장평가 프로그램과 중증장애인 인턴제가 있습니다. 그 외에도 구직상담과 취업 계획부터 시작해서 직업훈련 및 취업 알선까지 총체적으로 도와드리는 장애인 취업 성공 패키지가 있고, 근로지원인 지원제도, 맞춤훈련, 능력개발 등 여러 가지로 도움을 드리고 있습니다. 보다 자세한 내용은 장애인 고용공단 홈페이지를 통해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자, 이렇듯 우리나라 정부에서는 장애인을 고용하는 업체와 일하고자 하는 장애인 여러 가지로 지원을 아끼지 않고 있습니다. 장애인을 고용하는 업체는 현실적인 측면뿐만 아니라 사회적, 인식적 측면 모두에서 결코 손해가 아닙니다. 장애인들 또한 여러 가지 분야에서 열심히 일하고 있고요. 그 분야는 점점 더 확대되고 있습니다. 장애인을 고용하는 것은 현명한 선택입니다. 그것은 우리 모두에게 이로운 일입니다. 걱정하지 마시고 장애인들을 많이 많이 고용하시기 바라겠습니다. 이상으로 오늘 강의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